네, 지난해 3월 버몬트와 올림픽 부근에서 발생했던 망치 테러 사건. 용의자인 양재원 씨의 정신 이상 상태를 법원이 오늘 인정했습니다. 양 씨는 정신병원에 수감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. 먼저 이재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지난해 3월 발생한 망치 테러 사건의 용의자 양재원 씨에 대해 정신이상 문제가 있다는 판결이 내려졌습니다. LA 카운티 지방법원 샘 오타 판사는 오늘 판결에서 정신이상으로 무죄를 주장해오던 양 씨의 주장을 받아들였다고 밝혔습니다.
Charges had been filed, but it had not yet gone to a trial by jury. Simply a plea to the court saying not guilty by reason of insanity.
양재원 씨의 가족은 양 씨가 한국에서 정신질환 치료를 받은 기록이 있다고 주장해왔습니다. 검찰은 양 씨가 범행 당시 정신이 온전치 않았다는 점이 인정됐다고 말했습니다.
That is based on recommendations of medical experts, and they may set a date to bring it back for, to reevaluate the situation and determine whether he should be, remain in custody or would be released at a later date.
양 씨는 살인미수 혐의로 기소됐습니다. 검찰은 우선은 재판 없이 정신병원에 수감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다음 달 9일 양 씨를 어느 정신병원에 얼마 동안 수감할지에 대한 재판이 진행될 예정입니다.
So August 9th is when they would determine where's the appropriate place for the defendant to be placed, and then if there's a date.
망치 테러 사건은 지난해 3월 LA 한인타운 올림픽과 버몬트길에 위치한 한인상가에서 발생했습니다. 양재원 씨는 20대 한인 여성에게 한국인이냐 묻고 여성이 그렇다고 답하자 망치로 24차례 가격했습니다. 양 씨는 경찰 조사에서 모든 한국인 여성을 공격하고 싶었다고 답해 논란을 일기도 했습니다. 현장에서 체포된 양재원 씨는 LA 트윈타워 교도소에 수감 중입니다. LA에서 SBS 이재린입니다.